안녕하세요. 오늘의 경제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신용불량자 백만 원 대출 가능한 열 가지 추천 정보입니다. 대출이 필요한 신용불량자분들을 위해 정부 지원 저금리 대출과 일반 금융회사, 신불자 대출 중 상위 열 개 상품을 추천해드립니다. 본 영상에서는 열 개의 추천 상품 중에 일부 상품을 소개해드리며 나머지 대출 상품 정보는 영상 하단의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대출 정보는 국민행복기금 소액대출입니다. 국민행복기금에서 제공하는 소액대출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저금리로 빌려주는 서민금융 지원제도입니다. 그러나 대출 신청에는 일정한 자격 요건이 있으며 대출 한도는 최대 이천만 원이며 대출금리는 연 삼에서 사 퍼센트, 대출기간은 최장 오 년이며 상환 방법은 원리금균등분할 상환입니다. 이 제도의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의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대출 정보는 애플론 통신 연체자 대출입니다. 애플론은 통신 연체자나 서울보증보험 연체자 분들이 이용 가능한 대출 상품으로 애플 대부중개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. 최대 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의 대출 한도를 제공하며 연 이십 퍼센트 이내의 대출 금리와 최대 육십 개월까지의 대출 기간이 제공됩니다. 대출금 상환은 원리금균 등 분할 상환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중소규모의 대부중개업체에서 취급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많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안내해드릴 대출 정보는 신용회복위원회 비대면 간편대출 신용불량자 모바일 대출입니다. 신용회복위원회의 비대면 간편대출은 모바일 앱을 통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 긴급생활안정자금 지원 상품입니다. 이 상품은 채무조정을 받아 미납 없이 육 개월 이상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는 분이나 최근 삼 년 이내에 대출금 상환을 완료한 분이 신청 가능합니다. 최대 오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연 사 퍼센트 이하의 낮은 금리와 최장 삼 년까지의 대출 기간이 제공됩니다. 대출금 상환은 원리금균 등 분할 상환 방식을 택해 부담을 덜게 해주는 점이 장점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햇살론 십오 특례보증입니다. 햇살론 십오는 정부가 지원하는 정책 서민금융상품 중 가장 취약한 분들을 지원하는 대출 상품입니다. 햇살론 십오 일반 보증과는 달리 햇살론 십오 특례보증을 이용한다면 신불자도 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회생, 개인워크아웃 등 채무조정을 거쳐 육 개월 이상 성실하게 변제금을 상환하고 있는 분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특례보증을 받는 경우 최대 천만 원까지 대출 제공이 가능하며 금리는 연 십오 점 구 퍼센트 이내이며 최장 삼 년 또는 오 년까지 대출 기간이 제공됩니다. 대출금 상환은 원리금균 등 분할 상환 방식을 채택하여 부담을 덜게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상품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보증서 발급 후 일금융권 은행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
다음 소개해드릴 대출 정보는 미래크레디트 대부입니다. 미래크레디트 대부가 제공하는 신용대출은 개인회생 또는 파산면책을 받은 분들이 대출을 신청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이 대출 상품의 조건은 최대 삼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금리는 연 이십 퍼센트 이내, 대출기간은 최장 오 년이며 상환 방법은 자유상환 방식입니다. 지금까지 신불자 백만 원 대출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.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나머지 대출 정보는 영상 하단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